이걸 안 먹네? 막 이러면서. 한다? 잘 봐봐. 자, 보세요. 지금 배운 거 좀 설명 잠깐만 해볼게. 삼각형이 있을 때, 삼각형 좀 못생기게 그려야 돼. 삼각형이 있을 때 이 선이랑 평행한 선을 그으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가 성립했어. 맞죠? 자, 그 다음에 지금 배울 건 이거야. 평행선이 있어. 아주 그냥 지 멋대로 생겼어. 생긴 것도. 생긴 게 뭔가 생긴 게 이렇게 못생겼다 쳐봐. 이렇게. 하나 이렇게 생기고 하나 이렇게 생겼어.
어,
더 못생기게 그릴까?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. 아, 너무 이쁜가? 이렇게 그릴까? 이렇게? 어때?
어,
어우, 됐어? 마음에 들어? <laughs> 자, 그러면 여기서도 얘 대 얘는 얘 대 얘가 성립해. 이게 결론이야. 근데 중요한 건 뭐야? 아, 왜 그러냐?
왜?
왜 되냐 이게? 쓸데없이 왜 되냐? 자, 봐봐. 별거 아니야. 자, 이 선을 평행하게 이렇게 움직여. 이해돼요? 평행하게 이렇게 움직여. 평행하게. 평행 이동하셈. 평행 이동. 그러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가 성립한다는 건 배웠잖아. 평행이니까.
네, 네.
맞아요? 얘가 A고 B면 얘가 C고 D면 A 대 B는 C가 D가 성, C 대 D가 성, 성, 아, 성립하는데 이게 지금 무슨 사각형이에요?
평사,
평사잖아. 그럼 여기가 C면 여기도 C, 여기가 D면 여기도 D.
C, D,
결론 가운데 거 제끼고 A 대 B는 C 대 D가 성립한다. 가능?
응,
똑같아. 그래서 자, 이것도 봐봐. 여기도 A 대 B는 C 대, 근데 이거 잘 봐야 된다. 여기 잘 봐, 잘 봐. 애들이 A 대 B는 C 대 D거든? 자꾸 착각하는 게 이거 대 이거를 하더라. 그러면 안 돼. 봐봐. 이거 왜, 왜 되는지를 알면 그 소리를 절대 할 수가 없어. 자, 얘를 지금 여기가 이만큼이 C고 이만큼이 D일 때 평행 이동을 살짝 해보잖아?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이거랑. 알겠어?
네.
얘 대 얘는 얘 대 얘란 말이야. 그러니까 어떻게 가야 돼? 여기서 여기까지가 아니고 끝까지 가야 얘 대 얘는 얘 대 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알겠죠? 알겠죠? 이해돼요? 자, 요거 생각하시고. 자, 그럼 여기 지금 이 대 x는 삼 대 육이 성립한다는 거야, 결론은. 알겠죠? 그럼 x 얼마? 사. 자, 여기도 보세요. 지금 여기서부터 해야 된다고. 얘들아, 여기서부터 하면 안 되고. 십 대 오는 팔 대 x죠. 십 대 오면 얼마야?
일, 일,
일, 일 대 이, 일, 이 대 일이죠. 이 대 일.
네.
그럼 여기도 이 대 일. 사. 가능? 생각보다 괜찮지?
자, 여기도 보세요. 자, 얘 대 얘 얼마야? 사 대 삼이죠. 사 대 삼.
네.
사 대 삼이야. 여기 얼마겠어?
이십사.
됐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사 대 삼이었지? 여기도 사 대 삼임. 이게 얼마야? 사 대 삼, 십이.
십이.
가능? 산다 이거. 자, 여기 봐봐. 몇 대 몇이야 이거?
삼 대 오.
아, 아닌데?
일 대 이 아니야?
일 대 이, 일 대 이. 맞죠?
네.
여기도 x는 팔.
일 대 이. 팔.
여기도 일 대 일 대 이임. y 얼마야? 오, 이렇게 합시다. 괜찮죠?
네.
밑에 하나 더 있다. 자, 이 대 삼이야 얘들아.
네.
그럼 여기도 이 대 삼.
이 대 삼.
근데 안 되죠. 이거 딱 봐도 안, 딱 안 떨어지지?
네.
그럼 뭐해? 비례식 세워라. 삼 엑스는 팔, x는 얼마? 삼분의 팔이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봐봐. 사 대 십이죠?
네.
사 대 십이, 일 대 삼이죠?
삼.
그럼 여기 일 대 삼, y 얼마야?
구.
구. 이해되죠? 근데 뭔가 비율이 근데 망했네? 이게 사인데 어떻게 이게 십이냐? 선 넘었네. 그냥 할게. 넘어갈게. 뭐 그렇다니까 뭐 그렇다니까 그런 거보다 하자.
찍지도 못해.
자, 이 대 일이죠?
네.
이 대 일이야.
아.
x 얼마겠어? 일 점 오 반 나누면 되잖아. 그지? 가능? 자, 그 다음에 여기 일 점 오 대 육 얼마야? 일 점 오 대 육 몇 대 몇이야?
일, 일 대 사?
일 대 사. 그쵸? 일 대 사. 자, 일 대 사니까 y는 사.
사.
요 정도.